네, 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아서 영종도 섬으로 차박 캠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북인천 톨게이트를 네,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북인천 톨게이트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요금 3,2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영종대교를 지나서 영종도를 지나 무의도까지. 네. 자, 오늘 주말을 맞아서 차박 캠핑을, 힐링 캠핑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유치님들도 함께 출발하시죠. 자, 출발합니다. Let's go! 자, 신나는 불금, 네, 주말 저녁을 차박 캠핑을 떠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영종대교 휴게소를 지나서, 네, 영종대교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영종대교 인천 국제공항 고속도로, 예, 영종대교인데요. 자, 북인천, 인천 쪽에서 들어가면은 하부도로, 밑에 도로를, 아, 전철도 가고 있네. 공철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밑에 도로는, 네, 하부도로를 가고요. 서울에서 오는 차량은 위에 상부도로로 가고, 여기가 상부와 하부도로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에 이렇게 상부와 하부도로로 나눠져 있는 데가 부산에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영종대교도 이렇게 있습니다. 하부도로와 상부도로. 네, 여기는 지금 상부도로는 서울에서 바로 오는 고속도로, 하부도로는 인천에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로는 공항철도 전철이 운행하는 철길이 있습니다. 네, 자, 신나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영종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처서가 지나서 저녁으로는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네, 그렇게 무더위는 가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네, 이번 주만 지나면 아마 선선하게 가을로 초가을로 접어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녁에는 바람도 선선하게 선선하게 불고 있습니다. 네, 자, 올 여름은 유난히도 더운 여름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세월 속에는 세월은 어차피 흘러가네요. 네, 자, 가을이 안 오는 줄 알았는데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영종대교를 거의 지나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본도로로 이제 진입했습니다. 본도로로. 자, 인천공항 고속도로. 네. 자, 인천공항 고속도로 본도로로 진입했습니다. 네. 자, 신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영종도를 지나서 용유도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영종도 끝자락에 있는 이게 공항 회센터. 네, 여기가 공항 회센터인데요. 공항 회센터로 해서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옆에는 용유역이 있습니다. 네.
네, 무의도 쪽으로 가는 잠진도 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진도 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하늘은 아주 맑았네요. 지금 하늘에는 네, 반달이 아주 환하게 떠 있습니다. 반달이 바로 이제 잠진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항을 지나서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바다가 보이는데요. 바다에 지금 물이 쫙 빠져 있는 상태네요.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조개구이집도 많고요. 바지락 칼국수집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조개구이, 바지락 칼국수 이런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카페도 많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칼국수 집도 많고. 네. 아, 무의도로 가는, 무의대교를 가는, 네, 다리 진입하는 곳입니다. 여기부터 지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양쪽은 다 바다입니다. 바다. 네, 벌로 되어 있는 바다인데요. 지금 밤이라 지금 뭐 전혀 보이진 않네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잠진도길을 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네, 하늘에는 아주 반달이 아주 환하게 떠 있습니다. 반달. 네. 아, 안전하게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무의대교를 진입했습니다. 네. 자, 무의대교를 진입했습니다. 네. 요 다리가 무의대교가 생기기 전에는 여기에 영종도에서 잠진항에서 무의도까지, 네, 배로 다녔죠. 배로 5분이나 10분 정도 다녔었는데, 예, 이 대교가 생김으로써 무의도가 아주 관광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자, 무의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네. 밑에는 지금 바다입니다. 바다. 네. 서해 바다. 무의대교는 들어오는 입구부터 나가는 쪽에 제한속도 40km, 제한속도 40km 되어 있어 가지고요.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약 300m 전방에 시속 40km 구간입니다.
네, 40km 구간이라 조심하지 않으면은 무조건 과속 위반이 됩니다. 네. 자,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40km로,
잠시 후 시속 40km 구간입니다.
네, 40km로 천천히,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무의대교를 건너서, 무의대교를 이렇게 건너서, 네, 무의도로 들어왔습니다. 네.
무의도로 들어왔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자, 섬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 섬에서 즐기는 차박 캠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